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오늘은 로보톤 퍼스트 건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알엑스 칠십팔 다시 이, 보통 알엑스 칠십팔로 불리우죠. 이제 뭐 하얀 악마 알엑스 칠십팔인데요. 수많은 건담 제품이 있죠. 그리고 뭐 각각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로보톤 제품이 제가 좀 약간 추천하는 그런 건담이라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지온도 최종 결전 사항이에요. 근데 지온까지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왜냐면 부품이 너무 많이 들어있습니다, 지온군에. 그래서 오늘은 퍼스트 건담하고 그리고 타마시 이천십칠 년 버전 건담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 먼저 보시면요, 타마시네이션 이천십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건담의 그 유명한 자세죠. 이렇게 라이플 들고 방패 뒤에다 딱 메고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십 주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내용 이렇게 박스 안에 또 박스가 숨겨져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 상당히 예쁘게 건담, 이것도 또 유명한 장면이죠. 라이플이 꺾어지면서 이렇게 등에서 뽑으면서 촥 하는 듯한 어, 상당히 멋진 연출이죠. 이 라이플이 원래는 그냥 이렇게 단단한 빔 세이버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곡선을 주면서 딱 앞발로 전진하면서 싹 빼는 모습이 아주 멋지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는 여러 가지 그 전투, 전투의 현장들이 이렇게 기록이 또 되어 있네요. 각종 메카들 하고요. 자, 여기 애니메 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물은 어, 거의 비슷한데 소체도 같은 소체가 들어있고요. 다만 이 제품은 애니메 칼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격적인 리뷰할 여기 최종 결전 버전입니다. 딱 벌써 어, 한쪽 팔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 있고요. 이제 지온하고 마지막 결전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가는 모습이죠. 이제 수많은 전투 장면이 있고요. 볼하고 짐, 그리고 뭐 자크, 돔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보입니다. 이 장면만으로도, 이 패키지만으로도 상당히 이 제품에 좀 그 가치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옆면에는 이 소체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있고요. 자, 뒷면입니다. 어, 이 마지막 장면까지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두부가 파손돼서 이렇게 파편되어 있는 부분, 한쪽 팔 잘려 나간 부분, 이런 것까지 어, 파츠가 따로 들어가 있고요. 자, 정말 뭐, 어, 정말 적이 누구인지 샤아도 알고 있을 것이다, 이런 문구가 쓰여져 있습니다. 마지막 장면. 어, 그리고 지, 지온하고 합치면 이렇게 마지막 장면을 연출할 수 있는 베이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극장판 헤드. 저는 뭐 동글동글한 헤드 요것도 좋아하는데 약간 좀 듬직해 보이는 요 헤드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관절이 기존 제품하고 약간 틀린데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무릎 자세도 가능하고요. 여기 마지막 연출 장면 보이시죠? 요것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과 이런 그 칼라 카드가 들어있어요. 투명한 카드로 이 장면, 그리고 전투 장면하고 그리고 주인공들이 각 그 뭔가 외치는 그런 씬들을 재현할 수 있는 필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더블 박격포 요 포즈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내용물 한번 이제 보실게요. 아, 그리고 제가 박스에서 하나 빼먹었는데요. 이 이제 개봉을 하시면 이 원작 팬들한테는 굉장히 어, 어떤 딱 의미 있는 대사죠. 이 좀 전에 아무로 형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어? 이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전투가 다 끝나고 망망 우주에서 아무로하고 아이들이 다시 만나는 그 장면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장면을 연출할 수 있는 베이스하고 이제 액세서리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가 저는 되게 좀 약간 감동이더라고요. 요 장면이 물론 지온그하고 싸우는 마지막 장면도 좋지만 이렇게 다시 아, 새로운 뉴타입과 그리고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다는 요 장면이 상당히 좀 감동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래서 내용물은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건 이제 그 별도 아까 이천, 이천십칠 년 버전이고요. 상당히 요건 좀 심플하죠. 다만 이 건담의 색깔이 이건 약간 애니메 칼라, 옥색깔 비슷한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 이제 파츠라든지 액세서리는 이쪽에 훨씬 당연히 많겠죠. 박스가 크니까요. 그리고 설명서. 어, 매뉴얼은 이 제품은 꼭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가동 부위에 대한 설명도 먼저 좀 확인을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각종 디스플레이 스탠드로 이렇게 장면 연출하는 거, 이런 방법이 굉장히 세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건담 최종 장면에 어떤 파츠를 어떻게 빼가지고 이렇게 어, 디스플레이를 해라, 이런 것도 설명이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설명서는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 아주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그냥 들어가 있어요. 자, 박스를 열어보면 나는 아직 반다이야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풍부한 루즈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뭐 건담은 일단 머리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코아파이터가 눈에 띄네요. 그렇지만 요거는 합체는 되지 않습니다. 코아파이터가 결합은 안 되고요. 마지막 장면을 그 연출하기 위한 파손된 코아파이터입니다. 그래서 와, 요게 좀 결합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탈출 포트, 이제 어린아이들이 여기 타고 있는 그런 마지막 비행기고, 좀 이따가 자세히 좀 보도록 하고요. 디테일은 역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방패, 방패도 이 부분이 약간 리파인이 되어 있어서 구멍이 두 개가 더 뚫려 있고요. 수많은 손 파츠들, 그리고 알엑스 칠십팔 요 마음에 드는 게 이 손이 다 동글동글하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어, 그 엠지처럼 각진 손이 아니고 정말 그 애니메이션 버전처럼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손 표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다양한 파츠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손 파츠를 이렇게 모아둘 수 있는 또 파츠, 빔체벨 파츠, 파츠, 그리고 이렇게 <clears throat> 디스플레이 연출할 수 있는 부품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부스트 연출할 수 있는 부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이제 카드가 있는데요. 이 카드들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자, 이날 이제 그 싸움의 마지막 날이죠. 우주세기 공공팔 년 이 싸움 후에 지구 연방 정부 또 지원공화국 간의 전쟁, 아, 종전 협정이 이루어졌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디스플레이 카드로 딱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자, 이 제품의 또 장점, 이 칼라, 어, 이게 아크릴판으로 되어 있어요. 아주 얇은 아크릴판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기스가 많이 이렇게 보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 보호 필름이 다 지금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보호 필름을 떼어내면 아주 깔끔하게 디스플레이 판이 이렇게 보이게 되어 있고요. 자, 이 장면은 이 아이들하고 아무로하고 이렇게 다시 만나는 장면이죠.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제 아무로 전투 자세가 되어 있고, 자, 요거는 이제 샤하고 마지막, 마지막 한 발을 쏘는 그 외침, 요 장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디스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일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굉장히 작은 요 사이즈로 요 인물, 인물 디스플레이 요것도 보입니다. 자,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아 파이터에 이제 아무로가 코아 파이터에서 탈출하는 그 장면으로 쓰이는, 어, <clears throat> 판이네요. 그리고, 어, 대사판이 많이 들어있는데 뭐 당연하지만 전부 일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어가 가능하신 분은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아닌 분들은 뭐 굳이 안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으네요. 자, 이게 그 퍼스트 전쟁이 그 전쟁의 참혹함을 좀 그리려고 작가가 했다 그랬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죽습니다. 그래서 남은 인원들이 얼마 되지 않는데, 그래서 새로운 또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죠. 자, 내용물 하나하나 좀 자세히 보실게요. 자, 건담이 제일 중요하죠. 부품 중에 건담이 제일 중요합니다. 건담이 이뻐야만 뭐 다른 거는 굳이, 어, 그 다음 문제죠. 자, 건담 요 정도 크기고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건담만 조금 집중해서 이렇게 보도록 할까요? 자, 요 정도 되어 있고요. 제가 제품 소개 후에는 그냥 평면으로 세워서 촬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리파인이 살짝 살짝 되어 있어요. 과하진 않지만 좀 떨어져서 보면 뭐 리파인이 돼 있나 싶을 정도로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이, 보면 약간의 리파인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느낌이 되어 있고요. 자, 타마시 십칠 년판은 이렇게 빔차벨이 아예 딱 껴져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분리는 가능하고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런 허벅지, 이런 리파인 이렇게 차이가 있죠. 이게 어, 최종 결전이 더 깔끔하게 리파인이 좀 적은 편이네요. 이렇게. 스커트 부분도 그렇고요. 이쪽이 조금 더 선명하게 이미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건담이 들어가 있고요. 가동 범위는 좀 이따 건담만 집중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데려와서 그래서 좀 굵직한 파츠들만 좀 보도록 할게요. 코어 파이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그 부품마다 원색, 아, 원색, 원색 파츠를 써서 도색이 아니고 그런 느낌이 참 깨끗하게 보여집니다. 요 꼬리 날개도 펴지긴 펴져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파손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고요. 반대쪽 날개 뒤에서 보시면 요 양날개가 다 잘려 나간 듯한 그런 느낌을 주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도 어, 요 정도까지는 또 구부러지는 이런 걸 또 재현을 해줬네요, 반다이에서. 자, 앞에 콕핏도 어, 자, 늘어나고요. 이렇게 그래서 아까 그 아무로가 탈출하는 장면을 여기다가 끼워줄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부러 데미지 코어 파이터를 구하기도 좀 쉽지 않은데 요런, 요런 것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무기 파츠들의 퀄리티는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굉장히 작지만 있을 건 다 있고, 어, 멋지게, 어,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어, 눈치를 채셨겠지만 딱 봤을 때 철퇴가 없죠. 햄머가 없습니다. 그건 좀 약간 뭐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번 작품에는 햄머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탈출 포트, 어, 이런 부분도 어, 별도 파츠로 이렇게 색감 좋게 되어 있네요. 음. 건담 하나의 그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설정들이 쓰여지고 그 삽화를 그렸을지 좀 상상이 가요. 그 굉장히 디테일한 애니메이션의 그 시초, 시초였고 우주 그런 기반 같은 거, 그런 설정 같은 거를 그때 작, 어, 작가들이 상당히 치밀하게 짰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마 명작으로 남았겠죠.
자, 방패는 약간 좀 아담해 보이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원래 이게 좀 동글동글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이 면이 좀 넓어 보여서 그런지 제 느낌엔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은 손에 잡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어깨에 장착할 수 있는 부분, 등에 이렇게 또 끼울 수 있는 부분, 뭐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겠죠. 자, 건담을 이제 한번 집중적으로 볼게요. 자, 먼저 엠지 건담하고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약간 허리춤보다 조금 위에 크기 대, 크기가 되고요. 알지랑 좀 비슷한, 제가 지금 알지를 <laughs> 준비를 또 못했는데, 어, 알지랑 좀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엠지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뭐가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어, 요 타마시 버전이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왜냐면 요런 허벅지나 요런 두께, 특히 요 부분, 요 부분이 굉장히 이건, 어, 원작의 느낌보다 조금 더 두꺼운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긴 굉장히 좀 날렵하게, 샤프하게 그렇게 조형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알엑스 칠십팔도 굉장히 많은 버전이 또 나왔고 워낙 좋아하시는 그 분들이 많아서 한 제품 한 제품 만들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을 것 같아요. 옆면 프로포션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뒷면도 이 정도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역시나, 어, 방패 슬롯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고요. 이거를 조금 좀 약간 구멍이 안 보이게 보강을 해주면, 어, 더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뒤쪽에 여기는 이제 바주카포, 여기는 아마 개폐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뒷면에 여기 하나가 빠져서 지금 막혀 있는데 원래는 요 카바가 있죠. 자, 여기는 그대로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관절 부분 이렇게 보이고요. 아, 그리고 십칠 년 버전은 이렇게 깔끔하게 동체 색깔하고 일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느낌이고요. 그래서 뭐, 뭐가 좋다 딱 말할 수가 없어요. 그 어떤 건담을 건네, 건, 골라야 될지 뭐 이런 게 항상 고민이고, 어떻게 보면 또 즐거운 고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건담을 이제 좀 본격적으로 볼게요. 일단은 상당히 깔끔해요. 일단 느낌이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어졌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단단합니다. 뭐 낙지관절 이런 것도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이 살짝 옆면이 더 멋있는 것 같으네요. 자, 여기 얼굴, 얼굴을 한번 볼게요. 근데 얼굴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이렇게 여기 가운데 부분 보이시나요? 모자 챙 부분. 이 부분이 살짝 벌려져 있어요. 이게 이 아마 얼굴 파츠를 양쪽에서 끼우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살짝 유격이 있는 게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왜냐면 이게 전체적으로 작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더 크게 보이는 것 같아요. 좀 컸으면 그게 잘 안 보였을 텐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여기 여분 파츠 여분으로 들어있는, 아, 파츠는 아니죠. 헤드인데 이 헤드도 마찬가지로 여기 가운데 부분이 조금 유격이 보이죠. 그게 조금 아쉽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헤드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걸 껴서 어, 여기 부분에 보시면요, 어, 이런 식으로 꼈다 뺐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어, 자연스럽게 스냅이 되는 부, 부분 같아요. 이 정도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주먹이 여러 파츠가 들어가 있는데 주먹도 조금 아쉬운 얘기를 하자면 어, 이게 이제 주먹진 주먹입니다. 근데 여기 구멍 틈이 좀 보이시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꽉 막혀 있는 게 저는 완전 그 주먹진 상태가 더 좋다고 보는데 어, 완전히 막힌 주먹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여기, 여기 주먹진 주먹은 요걸로 무기를 쥘 수는 없고요. 그냥 주먹진 상태인데 살짝 구멍이 보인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쉽고요. 음, 이게 좀 동글동글해 보이면서도 각진 부분이 많아요. 의외로. 여기 보시면 이 어깨 부분, 여기도 이런 식으로 틀어져 있는데 이런 날카로운 면들이 살짝살짝 보이는 게 되게 조금 긴장감 있으면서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 플라스틱 재질에 대한 느낌이 상당히 좋아서 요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의 어, 원색에서 이 재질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도 상당히 좋고요. 자, 팔 같은 경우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렇게 완전히 다 접혀집니다. 접혀지고요. 원하시는 포즈는 다 대부분 접, 그 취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어깨 부분도 자, 이렇게 자, 요 관절도 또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어서 이렇게 끝까지 어, 뭐 철봉에 매달리는 그런 정도의 위치까지도 다 가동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허리 부분, 코어 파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관절 범위를 상당히 넓혀줬습니다. 어, 뒤쪽까지도 이렇게 꺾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어, 당연히 이 스쿠터는 가동이 되겠죠. 위쪽으로 가동이 되고, 그리고 옛날에는 이런, 이런 것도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건담이 뻣뻣하게 움직였는지, 어, 이거, 이거 이렇게 만든 사람 정말 대단한 걸 발견한 것 같죠. 왜냐면 시도를 안 해봤으면 몰랐을 텐데, 이거에 건담에서 이게 빠지면 정말 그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다리 부분 마찬가지로 요 안쪽으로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무릎이 어, 꺾여서 요 부분이 움직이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무릎 부분. 어, 이것도 기존과는 굉장히 다른 방식으로 되어 있죠. 이것도 엠지하고 굉장히 차이가 나는 부분인데요. 엠지 같은 부분은 무릎을 보시면 이거는 가만히 있고요. 여긴 가만히 있고 안에서 요 하얀 부품이 하나가 더 나오죠. 이중관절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요 타마시 제품은 요 부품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약간 느낌이 좀 뭐, 뭐가 더 좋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여기가 좀 평평하게 보여서 그게 조금 긴장감이 좀 떨어진다 이런 느낌은 있어요. 자, 그리고 아, 요 정도 자세에서 설명하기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돌격, 돌격할 때 기존의 헤드는 요 정도 각도가 이제 최선이었다면, 자, 머리 파츠가 더 본격적으로 앞으로 이렇게 꺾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좀, 어, 전투적인 그리고 속도감이 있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 줄 수가 있죠. 여기 뒤에 부분, 요 부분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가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동은 그랜다이저에 꼭 필요할 것 같죠. 스페이저에 이제 결합할 때. 자, 이런 느낌하고, 아, 그리고 발 부분에서 또 하나 이제 그 재밌는 부분이 앞꿈치. 앞꿈치 부분이 이렇게 보면 꼭 안 움직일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앞꿈치가, 어, 요 부분이 가동을 합니다. 이렇게 발바닥 부분을 절개를 해서 이런 식으로 가동률을 줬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절개가 안 돼서 그게 좀 깨끗하게, 어, 느껴집니다. 아니면 여기가 절개가 돼 있거나 그러죠. 엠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 요 부분이 절개가 되어 있고요. 엠지가 가동률이 더 좋긴 하죠, 사실. 어, 더 많이 꺾여지고 이런 차이가 좀 있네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작지만 굉장히 드라마틱한 그런 동세를 취할 수 있는, 어, 이점이 있습니다. 뭐 너무 잘 움직여서 탈일 정도로, 자, 이렇게 좀 건담하고는 좀 안 어울리지만 이렇게 파이팅적인 포즈까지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 다음에는 한번 그 풀 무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건담이 그냥 좀 약간 리얼 로봇이긴 하지만 자체적인 무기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이마에 바주카포 정도만 있고, 뭐 눈에서 빔이 나간다든지 뭐 어디가 열려서 미사일이 나간다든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전장에 나갈 때 항상 무기를 착용을 해야 되죠. 이제 주력 무기인 여기 빔 라이플, 어, 디테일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앞에 조준경, 여기 또 설정과 마찬가지로 다 움직이고요. 앞손잡이 이렇게, 아이고 톡 빠져버리네요. 원래 뭐 이렇게 잘, 잘 빠지는지 모르겠지만, 아, 옆으로 꺾, 꺾으니까 좀 잘 빠지네요. 이게 이건 좀 마이너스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가동이 된다는, 어, 그리고 여기 주먹 쥔 손에 오른손으로 잡아주도록 할게요. 양손 파츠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똑딱이 관절로 이렇게 해서 자, 라이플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방패. 방패도 뭐 오른손에 장, 장착하는 파츠 있지만 일단은 등에다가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등에 꽂을 때는 이 파츠를 이용을 해서요. <clears throat> 요걸 해주고, 어, 손에 잡는 이 파츠 요거는 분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등 부분에 이렇게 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살짝 꺾어야겠죠. 느낌대로 살짝 꺾어주고요. 굉장히 좀 강력한 무기죠. 이렇게 바주카, 뭐 난 바주카야 그렇게 생기, 본격적으로 생긴 그런 무기인 것 같아요. 여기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clears throat> 가동이 됩니다. 바주카, 바주카는 이렇게, 이렇게 달아줄까요? 이렇게 달아줄까요? 아, 이쪽이 좀 더 나을 것 같으네요. 이것도 요 추가 파츠를 이용해서 이 부분에 이렇게 껴주고요. 자, 그리고 아까 건담 여기 엉덩이 부분에 요 파츠가 이렇게 슬라이드가 됩니다. 이렇게 다시 보시면 작은데도 아주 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그냥 구멍 뚫어 놓은 게 아니라 딱 숨길 수 있게 만들어줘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자, 세트를 해주시고요. 어, 이제 좀 살아날 확률이 더 올라가고 있죠. 그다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요건 이제 라이플 쥐는 손입니다. 어, 라이플이 여분 파츠가 조금 더 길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라이플도 세트를 해 놓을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상당히 기네요. 길고 요 빔 샤벨이 좀 두껍게 느껴지네요. 약간 이쪽 손에다가 이건 좀, 좀 억지스럽지만 자, 빔 샤벨까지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을 좀 빼줘야 좀 설정이 맞겠죠? 해놓고 제가 이거 포징은 따로 보여드릴 필요 없이 너무너무 멋지게 포징이 다 됩니다. 그래서 뭐 한번 직접 만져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 고정력도 상당히 있어서 뭐 이렇게 흐느적거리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건담 풀 무장이 이렇게 됐네요.
확실히 이 퍼스트 건담은 너무 익숙해, 친숙해서 그런지 어색하지가 않아요. 그냥 언제나 봐도 좀 자연스러운 그런 로버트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아, 이게 굉장히 익숙한 느낌이다, 이런, 이런 거구나, 그런, 어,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다른 액세서리 빼고서라도 요 자체로도 상당히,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디스플레이 스탠드나 또 발칸포 두문 요런 거를 많이 응용을 해서 멋진 장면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의, 어, 백미 마지막 장면 연출이죠. 이렇게 머리부터 안녕 건담 하면서 이렇게 빼줄게요. 빼주시고 뭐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지만 이렇게, 어, 이펙트 파츠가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껴주면 아, 뭔가 더 잘려, 잘리고 폭파된 듯한 느낌이 이렇게 듭니다. 목 부분은 이렇게 살짝 보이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쪽 팔 또, 아이고, 여기가 빠져버리네요. 자, 요 부분 여기를 살짝 빼주시면 이렇게 관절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쪽도 효, 효과 파츠를 이렇게 껴놓도록 할게요. 예. 좀 끼는 게 그렇게 쉽, 그렇게 쉽지는 않네요. 여기가 조금 어깨 안쪽이라서 그런지, 자, 들어가긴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보이도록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설명서에는 이 어깨를 다 분리해서 이렇게 관절을 꺾으라고 했는데, 뭐 굳이 안 그래도 이렇게 앞쪽으로 해주시고, 자, 이렇게 살살 틀어서 자, 위쪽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빼고도 한번 해봤는데 똑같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끝까지 이제 올려주시고 뭔가 라스트 씬의 느낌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요 팔 길이 때문에 조금 약간 멀게 잡히게 돼 있는데요. 어, 좀 올드한 팬분들한테는 이게 책으로밖에 접할 수 없는 장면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마지막 장면이 얼마나 좀 무시무시하게 느껴지고 좀 오래 기억에 남는 장면인지 몰라요. 이제 뭐 머리도 파괴되고 한쪽 팔까지 잘린 이 모습이 그때 당시 로봇 만화를 봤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충격적인 장면으로 느껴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건담이 최후를 맞게 되는구나 하는 그런 거를 되게 좀 여운이 오래 남는 그런 장면이었죠. 여기 이제 그 제가 다음 영상에 지고크 머리까지 이렇게 가운데 있게 그렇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어, 되게 불쌍해요.
일단 뭐, 뭐 건담을 모르시는 분이 보면 보통 머리 부분에 조종석이 있고 막 그런 분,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머리가 없고 가슴에 이제 코어파이터에 타고 있죠, 아무로가. 그래서 어떤 느낌으로 싸웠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이렇게 연출을 했을까 하고 상당히 어릴 때, 어, 감명 깊게 그 남았던 부분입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로 전시해도 상당히 어, 괜찮네요. 그래서, 어, 이 한 제품 가지고 뭐 포즈를 여러 가지를 바꿔서 이렇게 전시하거나 이런 게 좀 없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여러 면으로 이렇게 전시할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최종 결전이 끝나고 나중에 승무원들하고 아무로가 이렇게 우주에서 만나는 장면은 제가 지온그까지 이렇게 리뷰하고 그 마지막을 장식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